저희 딸이 사실 그 사회성이 굉장히 좋아요.
예. 음.
그, 그 사람의 인맥을 보면은 그 사람을 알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친구도 많고 뭐 대인관계도 굉장히 좋은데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은 좀 저의 영향을 받았다고 할 수 있어요.
음.
저도 이제 뭐 도청에서 열리는 각종 행사 같은 것들 꼭 빠지지 않고 참여를 하고 대인관계도 굉장히 좋고 근데 또 거기서 끝나야 되는데 이제 끝나고 술 한잔 하면서 막 게임도 하고 벌칙도 하고 그러잖아요.
아. 예, 예. 어. 음. 하죠. 아, 그럼요, 그럼요.
그때마다 나는 꼭 그거 엉덩이로 이름 쓰기가 걸려요. 아 이거 어떻게 할 수도 없는 거를 그거를 걸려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뭐 하기도 그렇고 안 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아예 이렇게 써가지고 다녀.
어, 예, 예.
어! 어!
어머 세상에.
자,
Oh my God. 아저씨 다시 해야 돼요. Oh my
어, 괜찮아요?
네.
God.
쉬었자 머리 다시 하시고. 예.
가만히 있어봐요. 여기.
자, 우리 아버지.
와우.
아유, 우리 아버지. 다시 한번 살려볼까요? 아버지 자신 있죠?
아니요. 개그는 일회성입니다. 그래서 이미 공개된 거는 뭐 여러분한테 이제 제 생 엉덩이를 보여주는 수밖에 없는데 아, 그 쌍바위 꼴을 보여주는 순간 저는 오늘 마지막이 될 거예요.
아이, 그래도 그래도 오늘 오신 분들 중에서 모른 척하고 다시 한번 웃어줄 수 있죠?
네.
아, 좋아요. 예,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버지.
뭐 일단 여러분 실력 좀 보도록 할게요. 뭐 나머지는 제가 알아서 끼를 부려보도록 할 텐데 음, 사실 그 저희 딸이 사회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어, 사회성.
네.
오.
이거 지금 너무 티가 나요. 여러분.